대삼치다, 대삼치. 오케이. 오케이. 이야, 드랙 겁나 쨘다. 아니, 일단 하던 대로 하세요. 하던 대로 하세요. 힘 써서. 힘 다 빠졌다 싶으면 그때 조절하고, 일단은.
나이스. 어쩌.
이야. 오케이. 히트, 히트, 더블 히트, 더블 히트, 더블 히트.
어싸.
오케이. 끝장나다. 오.
어우, 씨발, 힘들어.
끝장나보다. 그냥 하던 대로 해요. 뭔가 크니까.
와, 잘렸다.
잘려. 커팅! 바쁠 때 그냥 직결해서 바로 던져요. 오케이! 야, 뭐고니? 왜 드롭봉 하는데? 야, 니 꼬리 힘으로 드는 걸 터득했니?
내 로드 있더라?
야, 내공이 좀 쌓였나봐. 야, 꼬리 힘으로 드는 거 나만이 할 줄 아는 줄 알았는데.
뭐야, 엄청 큰 애네. 아니, 올라가야 돼. <laughs> 열심히 했는데 옆에서 올라온 거. 이쪽으로 방향 째나?
예, 이쪽으로 방향 틀었는데.
방향 들었어, 방향 들었어.
예.
응. 올라오나? 이렇게 안 올라오나? 올라오니까 죽는 같은데. 왜? 와, 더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예, 자리.
아, 안 칠게.
우와, 힘쓴다.
어우, 올라온다.
예.
아.
예. 초특급 울트라 슈퍼 대삼치요.
아, 좀 올라오야.
준영아, 3kg니까 니 그거 한 4장 빼고 하면 한 4만원 되겠다, 그거 한 마리. 야, 이제 돈으로 보인다, 갑자기. 니가 그 말해주니까. 야, 3kg짜리니까 4장하고.
등에 걸렸어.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로드 좀 치워줄래요? 작살질 여기서 할게요. 잠깐요. 작살 가져올게요. 작살 가지고 오고 장전하고 세팅하는데 5분 걸리거든요. 이게 원시적인 방법이라서 작살질 나와주실래요? 자리 체인지 일로 갖고 와요. 예, 예.
이게 원시적인 방법이라서 이게 오래 걸립니다. 이게요, 대포, 옛날 대포요, 그 사격, 그 준비하는 거랑 거의 비슷한 급의 노동력과 시간이 걸리거든. 야, 이거 어떻게, 너, 야, 씨, 잡아당겼으면 터졌다, 이거. 우와, 씨, 10cm 거리 있는데 이걸 왜 못 맞추지? 미스테리하지 않아요? 10cm 거리밖에 안 되잖아요. 이거 봐봐, 이거. 이거를 왜 못 찍어? 이유를 알 수가 없네. 아니, 10cm 거리인데, 뭐, 양궁도 그 엄청난 거리에 그 X10을 쏘고 그러던데 나는 왜 10cm 거리에서 못 맞추는 것인가? 알 수가, 이건 미스테리인데, 김원의 그 미스테리 거기 있잖아요. 이거 제보를 해야 되는데요. 우와, 후루꾸루 맞았어요. 야, 머리치기 제일 힘든데 옆면이 안 나와서 못 쏘고 있었거든요. 우와, 오케이. 일단은 있어봐봐라. 드롭봉 전용 로드. 진짜 드롭봉 되는 로드를 찾을 수밖에 없었던 게 너무 잘 잡힐 때 드롭봉 안 되는 대표적인 로드 알지? <laughs> 이야, 이 엄청난 판단. 선장 기다리기에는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린다. 랜딩 중! 어, 뭐야? 올라타네. 보리멸보다 크면, 오케이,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작살 찍어줄까? 오, 야, 니 꼬리로 올리는 방법 어떻게 터득했는데? 그거 나만이 할 수 있는 줄 알았는데. 야, 니 꼬리 힘으로 들어 올렸지, 방금.
대삼치 올릴 때 항상 대삼치 꼬리.
야, 이거는 대충 한 2만원이네. <laughs>